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우리의 속담처럼 사람의 속에 무엇이 있는지 파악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 이유가 사람의 욕심 때문이죠. 어떤 사람은 온 세상을 사람의 마음에 다 갖다 집어넣어도 그 마음은 만족함이 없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을 하기도 하였는데요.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찬 이 욕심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점점 더 추해지기도 하고 또한 폭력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는 이 욕심에 대해서 욕심이 바로 죄를 잉태하는 장본인이다 라고 정죄하기도 하였습니다. 어제 읽었던 십구 장 말미에 사람들이 그들의 욕심을 따라 다윗 앞에서 다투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유다와 나머지 열 지파 간에 서로 분쟁이 생겼습니다. 그들의 욕심을 따라 먼저 왕을 모셔와야 했는데 유다 지파가 그것을 선점하였다라고 옥신각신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그 결과 이십 장 일 절에 이제 반역이 일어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사람의 욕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에는 나타나는 죄악된 모습들, 폭력적인 모습들이 몇 가지가 나타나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세바가 일으키고 있는 반역이 첫 번째 모습입니다. 반역을 일으키는 것, 왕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였다라는 뜻입니다. 이 세바라는 사람은 성경에서 불량배로 일 절에서 소개를 합니다. 불량배는 도덕적으로 가치 없는 사람, 믿음이 전혀 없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서 제멋대로 행하는 사람들에게 사용되었던 호칭입니다. 이 세바라는 사람, 자기의 유익 외에는 전혀 관심이 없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왕과 다른 사람들 사이에 그리고 백성들 사이에 일어난 불화를 이용하여 자기의 입속을 채우려는 그런 사람에 불과합니다. 사람들을 선동질하여 갈라진 틈을 메우려는 지도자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그 갈라진 틈을 더욱더 갈라지게 하는데 앞장섰던 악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일 절에 세바가 사람들을 선동질했던 그 내용이 나타나는데요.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자 라고 하면서 자신이 스스로 왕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열 지파, 북쪽의 열 지파들이 이 세바를 따르면서 역시 하나님 앞에 반역이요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반역하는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왕권이 약화되니 이들의 마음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이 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은 두 쪽 나는 그런 모습, 그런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욕심이 가득하면 자신의 마음을 감추고 서로 하나가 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동체는 언제 분열될지 모르는 그런 안타까운 위기 상황만 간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서로가 마음이 나뉘어 있으니 눈치만 보면서 기회만 있으면 자기의 갈 길을 가려고 하는 이런 공동체는 결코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욕심 때문에 나타난 또 다른 모습이 이제는 다윗에게서 나타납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다윗이 한 첫 번째 행동처럼 보이는데요. 그 행동은 예루살렘을 지키게 했던 열 명의 후궁에 대한 조치였습니다. 자신도 압살롬을 피해 도망하면서 열 명의 후궁들에게 모든 책임을 맡겼었는데 돌아와 보니 이들이 압살롬에게 어려움을 당하였습니다. 압살롬의 정치적인 그런 도구가 되어 있었던 것이지요. 아무런 힘이 없던 이 열 명의 후궁들을 다윗은 별실에 가두면서 먹을 것만 주고 평생을 갇혀 지내게 했다, 생밥으로 지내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도 지키지 못했던 성입니다. 자신도 두려워서 떠나버렸던 성인데 이 열 명의 후궁들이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를 생각한다면 이들을 향한 처사는 혹독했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해야 될 그 모든 책임을 후궁들에게 떠넘기는 다윗의 모습은 그가 권력을 가졌기 때문에 나타낼 수 있는 악한 행동입니다. 자신도 못하는 것을 남에게 강요하는 것, 그것 역시도 욕심이 가득한 모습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후궁들이 정말로 자결이라도 했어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게 만드는 다윗의 모습인 것이지요. 세 번째, 이 욕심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모습은 세바의 반역을 이 진압하기 위한 다윗의 군대들에게서 나타납니다. 다윗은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는 명령에도 그 압살롬을 죽였던 요압에게 불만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물론 그 이전부터 요압의 돌출된 행동 때문에 다윗은 요압을 별로 좋지, 좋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이 세바를 반역하는 일에 다윗은 요압을 철저히 배격합니다. 배제시킵니다. 그 대신 압살롬 편에 섰던 군대 장관 아마사라는 사람을 재등용하여 그에게 임무를 맡깁니다. 그런데 이 아마사가 일처리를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유다 지파 출신이었던 모양인데요. 삼 일의 시간을 주면서 아마사에게 유다 지파 사람들 군사를 모아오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나 삼 일이 지나도록 이 아마사가 사람들을 데리고 오지 못합니다. 반역이 시간을 다투는 일이기 때문에 더 이상 시간을 끌 수 없었던 다윗은 요압의 동생 아비새를 시켜 반역을 진압하게 만듭니다. 아비새가 군대를 이끌고 출정을 하는데 그 과정에 아마사가 그들 앞에 나타나는 것이지요. 다윗이 자신을 군대 장관으로 세웠으니 이 아비새의 군대와 연합하여 자기의 역량을 드러내 보려 했던 그런 이기적인 마음이 나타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갑자기 요압이 등장하여 아마사를 잔인하게 살인하고 맙니다. 그의 군사들이 따라가다가 이 아비새의 시신을 보고서는 다 그 자리에 멈춰 설 만큼 아주 비참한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군사 하나가 옷을 덮어 그 세바의 시체를 치우고 나서, 아니 아마사의 시체를 치우고 나서야 세바를 뒤쫓는 장면이 이어지게 됩니다. 사람의 욕심에 따라 나타나는 세 가지의 유형을 보았는데요. 욕심에 따라 이 죄악이 드러나는 이 현장들은 참으로 비참하고 폭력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역과 책임 전가와 불복종, 그로 인한 살인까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면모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폭력이 우리에게 전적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언제 어느 때 이러한 폭력의 현장에서 피해를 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속에 살아갑니다. 공동체가 언제 분열될지 모르는 그런 불안한 연합과 위장된 안전 속에 살아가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왕이 다윗이 다시금 왕자로 돌아왔지만 이 욕심에 가득한 이스라엘 사회를 통치하기에 참 버거워 보이는 모습은 어찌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시면 이러한 상황들이 연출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똑똑히 기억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욕심이 아닌 자족하는 마음을 주셔야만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온전한 모습을 나타낼 수 있기 위해서 욕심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자족하기를 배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 하나님께서 이루신 이 공동체 가운데 욕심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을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주님만으로 만족하면서 성령께서 늘 우리의 마음을 깨우쳐 주시기를 기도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욕심으로 가득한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그 세상 가운데 자족함으로도 이겨내는 넉넉한 모습으로 오늘도 세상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